감독님이랑 코치님, 저희 팀 선배님들께서 많이 다독거려 주시고 해주셨기 때문에
일단 운이 굉장히 좋은 것 같아요. 제가 잘했다기보다도 좋은 선수들을 만났기 때문에 또 나머지 선수들이 워낙 잘 메꿔줬기 때문에.
좋은 선수가 많이 들어왔어요.
네. 자, 돌면서 양동근의 두 점. 레이업 깨끗하게 성공합니다.
지금 저런 스텝으로 움직일 수 있는 그런 과감성, 또 저런 그 기술을 가지기 때문에 대단한 겁니다. 지금 아, 네, 재치가 있어요.
네. 레이업 깨끗합니다.
중요한 상황에서 실책 두 개 나왔고 양동근, 양동근의 마무리. 이번엔 맥기가 수비, 양동근에게 다시 빼줬습니다. 자, 그리고 시간 조금
양동근 선수의 자신감이 생겼습니다.
달아나고 싶은 모비스, 그리고 좁히고 싶은 케이티에프의 양동근.
완전히 자신감이.
네. 이천육, 이천칠 챔피언을 차지합니다. 땀과 눈물이 네. 같이 뒤범벅이 되는 상황입니다.
자, 양동근 골 밑에 득점입니다. 다시 바깥쪽 빼주고 양동근의 삼 점 들어갑니다. 버저비터가 또 나오네요.
자, 지금 던트 선수가 골 밑에서 어, 공을 놓친 게 오히려
김현주가 일 대일 펼치는 양동근. 그러나 시선은 다른 선수를 보고 있습니다. 양동근이 직접 성공. 경기 끝났습니다. 울산 모비스 우승.
이천십이 십삼 시즌 우승 트로피의 주인공은 울산 모비스입니다. 통산 네 번째 챔피언 우승 기록 금자탑을 쌓게 됐습니다.
다시 한번 알려드립니다. 이천십삼 이천십사 프로농구 챔피언 울산 모비스가 챔피언의 자리에 오릅니다.
울산 모비스가 케이비엘 사상 최초로 세 시즌 연속 챔피언에 올랐습니다.
아, 대단한 기록을 달성을 했고요.
네.
빠져나오면서 캄라니 선수였고요. 양동근의 석점포 두 점차. 양동근 신중해야죠. 이제 십오 초.
네.
Shot clock 십오 초 안쪽으로 이제 들어옵니다. 양동근 뚫었고요. 안쪽으로 골 밑에서 김종규. 상대 반칙 동점. 그리고 최자유투 금메달입니다. 금메달입니다. 대한민국 금메달입니다.
자, 대한민국 십이 년 만에 이곳 이천 삼산체육관에서 양동근
탑에서 자신감을 보였고 성공입니다.
야, 여기서 던지네.
한 점 차.
아우, 이게 컸어요.
아, 무섭네요. 괜히 몇십 경기 뛴 게 아니에요.
네. 네.
돌파 양동근 속였어요. 쏩니다. 들어갔어요. 석점포 양동근. 쫓겼던 시간 양동근의 심장은 쫓기지 않았습니다. 지금 이 순간 울산의 일곱 번째 별이 빛나기 시작합니다.
이천십팔, 이천십구 챔피언 울산현대모비스입니다.
이천십사, 이천십오, 이천십육 베스트 오 엠브이피 울산 모비스, 울산 현대모비스, 양동근, 양동근, 양동근.
너무나 행복하게 생활을 했어요. 이게 정말 어, 감독님, 코치님 또 아껴주는 우리 동료들, 네, 이 없었다면 이런 일이 없었겠죠. 네, 너무나 감사드립니다. 네.